우리나라에서는 질문할 수 없는 질문이죠. 자, 여기 시킬 분이 도망가 버렸네. 자, 여기 읽어보세요. 네.
Una wake wangapi?
네. 자, 여섯 번째 질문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죠?
몇 개, 몇 개?
아, 질문을 잘못했네. 아까 다섯 번째 이걸 물어봤어야 되는데. 자, 읽어보면 una wake wangapi 이렇게 읽습니다. Una wake wangapi. 자, 제일 잘하시는 분 같은데 못하는 거 보니까. 네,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걸 분석을 해보면, 자, wake는 wake고 wangapi는 wangapi인데, una를 두 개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자, u는 보시면 너는 이란 뜻이에요. 그 다음에 나는 있다란 뜻입니다. 너는 있다란 뜻이에요. 뭐가 있느냐? 자, wake는 뭐냐면 아내들입니다. 아내들. Wangapi는 몇 명이냐 이 말입니다. 그럼 una wake wangapi 하면 너는 아내들이 몇 명 있느냐 이 말이죠. 우리나라에서는 질문할 수 없는 질문이죠. 자, 이 wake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mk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Mke는 아내란 뜻이에요. 그것의 복수형입니다. 복수형이 wa예요. 그래서 맨 앞에 m을 wa로 바꿔주면 복수가 됩니다. 그리고 이거 저기 스와힐리를 공부하시는 분들 알겠지만 만약에 여기가 mke가 아니라 mtu 하면 사람이 되는데 만약에 밑에 m을 다시 wa로 바꿔가지고 watu 하면 사람들이 됩니다. 그래서 스와힐리의 복수는 뒤에다 뭔가를 붙이는 게 아니라 앞에 부분이 바뀌어요. 그래서 앞에가 바뀌면서 단수 복수가 됩니다. 근데 이 una wake wangapi 이런 질문을 진짜로 탄자니아에서 할 일이 있느냐 합니다. 결혼식을 하면 거기서는 그 결혼 증명서 그런 증명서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여러 가지 항목을 작성을 해야 되는데 뭐 언제 태어났는지 뭐 누가 주례를 썼는지 뭐 이런 것들부터 해서 쭉 해가지고 한 가지 항목이 뭐였냐면 너는 일부 일처제로 할 거냐 일부 다처제로 할 거냐. 그러니까 아내를 한 명만 택할 것이냐 아내를 여러 명 택할 것이냐를 선택하는 자리가 있어요. 항목이. 그래서 그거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탄자니아뿐만이 아니고 아프리카는 전통적으로 일부 다처 사회예요. 그러니까 아내를 여러 명 두는 사회입니다. 가끔 보면 일처 다부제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내 한 명에 남편이 여러 명 있는 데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데는 극히 드물고요. 대부분은 일처 다부제입니다. 그러니까 남편 하나에 아내가 여러 명이 있을 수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이제 거기는 기독교하고 이슬람이 이제 양대 큰 종교인데 이슬람에서는 일부 다처를 허용하거든요. 여러 명의 아내를 둘 수 있게 허용하기 때문에 거기 원래 전통적인 그런 개념하고도 이렇게 일치를 해서 실제로 현대사회에서도 보면 여러 아내를 가지고 있는 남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거기서는.